오늘 어, 이천십구 년 양력 이월 오일 설날입니다. 그래서 설날에 어, 원래 설날의 어원이 쉰다는 뜻인데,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오늘 이 설날 차례에 경건하고 엄숙한 마음가짐으로 기도를 하고 마음을 모아서 지극정성으로 어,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선장하겠습니다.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 그래서 윗대 아버지, 어머니, 선망, 부모, 조상, 영가님들께서 왕생극락해야 아들, 딸에 해당 여러분들이 잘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또 제가 선장입니다. 잘 되면 내 탓, 못 되면 조상 탓. 그래서 잘 되면 내 탓, 못 되면 조상 탓. 이 말은 내가 못 되는 것은 조상이 나를 안 도와준다 이 말입니다. 자, 여기에 어, 사십 년 지기 오센진 군도 계시고 여러분 모두 이렇게 불자들 아시는데, 법담스님이 완전히 술술 풀리는 것이 내 돌아가신 어머니 또 선방부모 조상 영가님께서 스님을 도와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안 도와주는 것 같아요? 도와주고 있는 것 같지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가 선장입니다. 행복해지려면 행복한 사람 옆에 있으면 되고, 술술 풀리려면 술술 풀리는 법담스님과 함께 할 때 술술 풀립니다. 완전히 술술 풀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님한테 제사 맡겼다고 어, 지금 이제 카메라가 여러분들 모습 쭉 이렇게 훑어가는데, 일 년에 한 번 추석이나 설날 때 일 년에 두 번 그때만 오지 마시고 어, 이렇게 한 달에 한 번도 와서 부처님께 삼배하고 내 자신을 관조하고, 우리 법담 스님이 위에 어르신부터 이렇게 술술 풀리는데 어떻게 하면 나도 이렇게 술술 풀릴까 믿고 따르고 이렇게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선장입니다. 숨 쉬는 순간순간마다 부처님의 가피를 느껴야 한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clears throat> 그냥 어, 설날 때 와서 그냥 큰 뜻 없이 술 올리고 절하는 것보다 그 뜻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여기에 만년입회, 제사입회, 제가 존경하는 또 대림카, 대복카, 우리 대복카 사장님 일어서 보세요. 대복카 사장님, 예, 예. 한번 잡아주세요. 대복카, 김해에서, 예. 박수 한번 드리세요. 예. 대복카 사장님 반갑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이동근 사장님도 반갑고, 자, 스님 봐주세요. 스님 여러분들 다 알아요. 그러면 제사입회 모신 분, 만년입회 모신 분, 방생입회 모신 분, 아침 여섯 시부터 신도가 엄청나게 많이 왔다 갔어요. 그래서 갈수록 보각사에 스님 믿고 제사를 맡기는 사람들이 많고 또 잘 풀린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근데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나는 기도해도, 나는 착하게 살아도 왜 안 풀릴까? 나는 착하게 살고 정말 남한테 애꿎지 안 하고 이렇게 사는데 왜 안 풀릴까? 그것은 바로 지혜스럽지 못하게 살기 때문이에요. 사성제, 육바라밀, 보시지계, 인욕, 정진, 선정지혜, 그 다음에 팔정도, 정견, 정사유, 정어, 정업, 정명, 정령님, 정령, 정정, 이 팔정도, 그다음 십이연기법, 이 모든 것이 여러분들 행복하게 살아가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부처님께서 만든 법이고, 또 여러분의 아들, 딸들을 잘되게 하기 위해서 부처님께서 만들어 놓은 팔만 사천 법이에요. 여러분 즐거우려면 개그맨하고 같이 즐겁듯이, 행복해지려면 행복한 사람 옆에 있어야 되지, 부자 되려면 부자 옆에 있어야 듣고 보고 배우는 게 있어요. 그러면 자손대대로 술술 풀리려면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풀리는, 완전히 술술 풀리는 법담스님과 완전히 술술 풀립니다. 슬로건 봤죠? 완전히 술술 풀리는 법담스님과 함께 할 때 술술 풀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중에 팔십 퍼센트는 우리 김해보살님, 김해보살 소감 들어봤어요? 예. 법담스님하고 같이 해요. 같이 하는데 어떤 분은 설날 때 한 번만 오는 분 계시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건한 엄숙하게 기도하고, 그 다음에 영가는 아주 민감해요. 잘 들으셔야 됩니다. 영가는 얼마나 민감하냐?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안 풀려. 아무리 법담스님 말씀대로 공을 들이고 불공하고 기도를 하고 이게 해도 안 풀려. 그것은 뭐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조상님이 틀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그럼 조상님이 틀어져 있는 건 뭐냐? 잘 들으세요. 산소를 잘못 썼다든가 산소에 매장을 해놨어. 산소에 매장은 별탈 없을 것 같지요? 여름이면 뱀이 들어가고 또 봄이고 이러면 아카시아 콘크리트 벽도 뚫는 아카시아나 또는 넝쿨이 영가 시신을 톨톨 감고 있으면 아무리 자손들이 열심히 살려고 해도 안 풀리는 거예요. 여기는 풍수지리학적으로 명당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아버지 어머니를 모시고 하면 여러분들이 스님 믿고 따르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 흙 속에 파묻혀 보이지 나무 뿌리에 물을 주고 거름을 주면 좋은 뭐가 나온다? 좋은 열매가 나옵니다. 맞지요? 좋은 열매를 거두는 같이 여러분들 집안에 가족의 뿌리인 아버지 어머니께 제사를 모시고 위패를 모시고 정성껏 영가 기도를 하고 보각사에서 제사도 지내고 하면 우리 태우문이 이영채 보살님처럼 사업도 대박나고, 그 다음에 뿌리는 여러분의 부모님이요, 줄기는 여러분이요, 열매는 누구다? 여러분의 아들, 딸들이 잘 되는 거예요. 큰 스님께서 불공을 많이 하시니까 법담 스님이 잘 되는 거예요. 큰 스님께서 불공을 많이 하시고 기도를 많이 하시니까 상자인 제가 술술 풀리는 거예요. 이제 이해됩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절을 한번 하더라도 간절하게 하고 아버지, 어머니, 선망부모, 조상님께 술을 한 잔 올리더라도 간절하게 기도를 하는 것이 좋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날 한 해의 음력으로 첫 스타트, 첫 시작입니다. 그래서 법담 스님은 이 걸어가는 데 있어서 모든 조상님들, 돌아가신 어머니, 선망부모, 조상영가, 일본 외놈한테 맞아 죽은 작은 할아버지, 우리 작은 아버지 일본 외놈한테 맞아 죽었잖아요.
일본에는 파출소에 불지로 가다가 도망다니다 대나무, 대나무 타고 다니다가 대나무에서 떨어져가지고 잡혀가지고 우리 작은 할아버지 김용문 영가, 이영숙 영가, 그 다음에 여러분 아버지, 어머니, 그 다음에 남편 영가, <clears throat> 또는 아들, 딸 영가, 또는 아내 영가를 위해서 지극정성 기도하고 지극정성 축원해 드릴 테니까 오늘 설날 합동 차례 제사에 스님 믿고 다 기도하시고 나중에 갈 때 기도하셔서 올 한 해 술술 풀리시기 바랍니다. 스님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어, 오늘부터 이제 여러분들 아시게 되면 삼재가 뭐냐면 제가 선창하게 뱀띠, 닭띠, 소띠. 그래서 뱀띠, 닭띠, 소띠가 삼재인데 어, 여기 삼재 쌀입니다. 카메라 한번 잡아주십시오. 예, 삼재 쌀인데 이 삼재 쌀로 세 가지 재앙을 소멸한 거예요. 삼재가 뭐냐? 아마 이 중에 또 뭔가 마음이 힘든 사람이 있을 거예요. 왜 그러냐? 삼재라는 것은 제가 선장합니다. 세 가지 재앙. 그래서 뱀띠, 닭띠, 소띠가 세 가지 재앙인데 뭐냐? 첫째, 돈이 나가고 건강을 때리고 하는 일이 안 되고 관재구속이 따르는 거. 그거는 바로 삼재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뱀띠, 닭띠, 소띠, 들삼재 불공을 어, 오늘 설날 합동 차례 제사 때부터 또 올리신 분도 올리시고 하면 정월 대보름 때까지 다 기도해가지고 이것을 태워서 안에 부주까지 다 들었습니다. 소전지는 온비록이제 사바, 온비록이제 사바, 온비록이제 사바 이거 뭐냐면 태워가지고 여러분의 모든 업장을 다 소멸하고 올 한 해 술술 풀리도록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올해는 무슨 삼재? 들삼재. 내년에는 무슨 삼재? 눌삼재. 들어와서 눌삼재 또는 묵힌다 해서 묵삼재라는 거예요. 예. 올해는 들삼재, 내년에는 눌삼재 또는 무슨 삼재? 묵삼재. 푹 묵히잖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 삼 년째 나갈 때는 무슨 삼재? 날삼재. 날삼재 때는 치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삼재는 삼 년간 안 좋아요. 사람이 자초규묘 진사오미 신유술에 갑을병정 무위경신인계 해가지고 십이지간이 있는데 십이지간에서 구 년은 대체로 좋은 해고 아주 안 좋은 기간에 삼 년이 바로 삼재예요. 아마 삼재 때 부도나고 폐가 망신하고 수술하고 건강을 때리고 우리 큰 스님도 세 번의 암 수술하셨는데 세 번 다 삼재 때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팔십인데도 저보다 더 건강하세요. 초하루 아침 되면 법담아 이리 오너라 주장자 딱 치면서 내 나와라 하면서 딱 저, 절하고. 예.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저도 꿈이 큰 스님 나이 때, 예, 내 같은 놈 하나 구해가지고, 예, 제자로 만든 내 꿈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삼재를 삼 년간 조심해야 되고, 삼재를 안 올리신 분, 뱀띠, 닭띠, 소띠 안 올리신 분들은 여기에 지금 한창 올려 세 가지 소원을 적어드립니다. 예. 우리 임 회장님도 세 가지 소원 올리시면 하나님이 더 잘 되시지 않습니까? 예. 그 다음에 난 삼재가 안 들었다. 뱀띠, 닭띠, 소띠 삼재가 안 들었다. 안 들은 분들은 어디 가서 새해에 푸닥거리 하러 가지 마시고, 꼭 새해 되면 어디 가서 푸닥거리 하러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가지 마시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합동으로 올릴 때 여기에 삼재부적, 재수부적, 술술 풀리부적 다 들어있어요. 합동으로 올릴 때 올려가지고 올 한 해 제일 스타트로 법담스님이 우리 회원 큰스님 무병장수, 둘째 법담스님 만사형통 재수, 우리 신도님 성불. 그래서 딱 올리셔가지고 삼재 드신 분들은 삼재불공, 삼재 안 드신 분들은 바로 뭐냐, 제가 선장하겠습니다. 재수불공. 재수가 있어야 돼요. 제가 재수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 하시고, 어, 안 올리신 분들 올리셔가지고 올 한 해 술술 풀리는 법담스님처럼 잘 되고, 여러분 만사형통하시고 소원 성취하시고 완전히 술술 풀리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같이 선장입니다. 완전히 완전히 맥이 없다. 네. 돌아가신 아버지 어머니 만나러 와서 그런가 맥이 없다. 완전히 술술 풀립니다.